아니야, 아들 울지 마. 아! 왜 비빔국수는 먹겠다고 깝쳐가지고. 아. 가자. 병원 체질이야. 아, 이거 배가 안 들어가. 배가 안 들어감. <laughs> 왜 귀엽냐? 응? 왜 갑자기 일어났어, 아들? 아우고. 이번에 카누 캡슐이 나와서 카누 캡슐 사봤거든요. 근데 조금 별로야. 응, 그냥 그래. 아, 다행히 커피 한 모금 마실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밥 먹을 사람. 밥 들어갔나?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북북북북북 북북북북 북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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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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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둥둥둥 둥당 둥당 둥당. 아, 왜 그럴까 또. 어. <laughs> 왜 또 짜증이야? 자, 일어나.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잘한다. 고개 더 들어야지, 아들. 아이고. <laughs> 아이, 고생했어. 아이, 고생했어, 우리 아들. 아니야. 아니야, 울지 마. 안돼, 울지 마. 아니야, 아들 울지 마. 엄마 간다. 아유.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오! 늑대가 나타나. 오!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잘 잤어?
예.
하고 있어?
이 똥 계속. 아! <laughs> 이리 아이고 이뻐요. <laughs> 아이고 이뻐. 빨리 여기부터 닦어.
아, 가서 물하고 씻겨야지 뭐. 아.
빨리 안고 가. 내가 치울게.
되게 깨끗하다, 진짜. 역시 비싼, 딴 데보다 비싸더니 깨끗하네.
한번 넣어볼까?
우와. 아! 아! 잠깐만. 아! 잘 자네. 응? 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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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롱. 또 잔다. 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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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롱. 쪽쪽이 가라. 아, 귀여워.
지금 김남편이 집에 없거든요. 오랜만에 회사 동료를 만나서 저녁을 먹고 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기꺼이 자유 남편 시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예. 그래서 저녁을 뭘 먹을 거냐? 저는 열무 비빔국수를 먹을 겁니다. 근데 과연 초복이가 혼자 잘 놀아줄지 아니면 또 뿌앵거릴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두고 볼게요. 두고 봅니다. 뭐지 이 손 모양은? 고추장이 이거밖에 안 남아서 그냥 여기다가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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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아 진짜. 아, 뚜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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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잉. 와, 엄마 품에 있는 것보다 더 좋다. 비상 비상 비상. 물이 끓는다. 왜? 둥가 둥가 둥가. 엄마 금방 올게요. 진짜. 아, 진짜. 왜 비빔국수는 먹겠다고 깝쳐가지고. 아. 엄마 면만 좀 비비자. 아, 진짜. 아. 열무 비빔국수 <laughs> 완성. 아, 진짜 정신없었다. 진짜 나 너무 힘들었다. 미쳤어. 진짜 맛있어. 조용히 해야겠다, 조용히. 그랬어? 그랬어. 어이구, 속이 안 좋았어. 어이구, 어이구. 와! 아들! 아.
근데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오줌 싸는 거 아니야 또?
그럴 수 있지. 여보, 임신 몇 개월이에요?
응?
<laughs>
응, 또 여기 저 셋째 우리 집.
우리 벌써 연년생 셋째 가진 거야?
응.
<laughs> 엄마 아빠가 또 어? 초보한테만 관심 주니까 또 관심 끌려고 하고 올라갔어요? 빨리 내려와요. 으이구, 정말 질투쟁이. 어? 잘 때가 제일 예뻐 진짜. 휴. 요즘은 이렇게 배달시켜 먹는 커피에 또 빠져가지고 참, 붕어빵도 시켰어요. 당 충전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슈크림. 제가 애를 보면서 막 입을 티가 필요한 거예요. 쿠팡에서 내가 샀지. 쿠팡에서 4장에 2만 원 주고 샀어요. 한 장에 5,000원 꼴이죠. 지금 입고 있는 이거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촉감도 좋지만 무엇보다 대박인 건 Made in Korea야. 쿠팡 뭐야? 4장에 2만 원인데 Made in Korea야. 그리고 봐봐. 우리 지금 뭐 묻었잖아. 뭐 묻었거든요? 근데 나 이거 지금 알았잖아. 그동안 몰랐다가. 그 정도로 Made in Korea니까 뭐가 묻어도 티가 안 난다. 뭐 이런. 이거 제가 4장을 샀기 때문에 거의 일주일 내내 입을 수도 있는데 절대 제가 옷을 안 빠는 게 아닙니다. 예, 영상에서 같은 이 회색 반팔티를 입고 있어도 예, 절대 옷을 안 빠는 게 아닙니다. 어미, 예, 엄마한테 이렇게 왔어요. 내일 깨요. ASMR. 오늘 조복이 손톱을 다듬어 줄 거예요. 이제 손싸개를 뺄 거거든요. 요걸로 갈아줄 겁니다. 저는 아직 가위로 자르는 게 무서워서. 안녕하세요, 고객님. 일단 소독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촉촉촉촉촉. 손톱이 됐다 길어. 그리고 손에서 꼬랑내 나요. <laughs> 귀여워. 슥슥슥슥. 고객님 오늘 기본 케어만 하시는 거 맞으시죠? 아, 이사리 아트 하신다고요? 근데 이사리 아트는 좀 비싼데 굉장히 돈이 없어 보이시거든요. 아니야, 안 돼, 깨지마, 깨지마, 아직 깨지마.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다듬었다. 짠, 한쪽 완성. 이제 10개 중에 하나 했어. 어, 안 돼, 깨면 안 돼. 여보! 일로 와서 냄새 맡아봐. 손에서 냄새나. 고객님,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자를게요. 어우, 씨, 어떻게 잘라, 이거. 못 자르겠어.
I wish you were here, we would probably be upstairs lying in my bed. I'd pat you on the back, we were talking, we would laugh, and you'd understand. You listen to all my problems, your eyes would say, don't you worry. Kiss me on the cheek to make sure I was fine. Well, I'm not right now, 'cause my mother never listens. And my dad's